워킹맘 괜찮습니다. 단 슈퍼맘은 아닙니다. 슈퍼맘이라는 게 그건 이상적인 표현입니다. 실수도 있고 부족하지만 지금 힘 닿는 부분에서 엄마의 역할, 또 나의 직장인으로서의 역할을 해 나갈 마음이 있으시다면 저는 그 길을 쭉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이들은 이제 엄마 아빠와의 애착에서 점점 멀어지면서 새로운 애착 관계를 형성합니다. 누구와? 바로 친구와 형성하게 됩니다. 계속 엄마와의 애착 관계보단 친구와의 애착 관계, 즉 타인과의 애착 관계를 배우는, 형성하는 시기가 된 거죠. 우리 아이가 누군가 절친이라고 한다면, 단짝이라고 한다면 부모님들은 대부분 안심을 하십니다. 아, 정말 친한 친구가 있구나, 잘 됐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부터 정말 긴장하셔야 됩니다. 무슨 의미냐면 아이들이 아직 타인과의 새로운 애착 관계를 어느 정도 거리감을 두고 해야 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밀착합니다. 새로운 애착 관계를 통해서 어, 자기 만족도 느끼고 어떤 동질감도 느끼는 거죠. 우리 아이가 어떤 친구와 단짝이 생겼다고 이야기를 들으면 잠시 이야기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고 해도 서로 예의를 좀 지켜야 되고 약간의 거리감이 있어야 돼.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해. 친구한테 너의 비밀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야. 무슨 의미냐면 아이들은 절친이나 단짝 친구와 함께 내가 비밀이라고 하는 것들을 서로 하나씩 하나씩 털어놓습니다. 그렇게 할수록 우리의 친밀감은 정말 돈독하다고 여깁니다. 왜냐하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이 있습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주변의 다른 아이들과는 다른, 우리는 단짝이야, 절친이야 라는 그런 상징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아이들이 이 절친의 시기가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뭔가 어른들이 보기엔 사소한 그런 눈빛이나 아니면 말투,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서운함을 느끼고 결국 절교라는 단어로 그 과정을 끝내게 됩니다. 그냥 서로 우리 이제 그만 친하게 안 지낼래 하면 다행이지만 대부분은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라는 마음으로 강한 분노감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해요. 뭐냐면 그동안 서로 비밀이라고 주고받았던 것들을 다른 친구들에게 말을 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절친과 나중에 잘 헤어지기 위해서라도 또는 절친과의 좋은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예의를 지키고, 특히 너의 비밀 이야기를 하거나 또는 어떤 비밀 이야기를 하라고 강요하지 말라는 것을 꼭 아이에게 이야기해 주시고요. 절친이었다가 어느 한순간 절교라는 표현으로 서로 서먹서먹해지고 헤어졌을 때 아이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합니다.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엄마가 영화 보여줄게, 아니면 뭐 피자 먹으러 갈까? 뭐 치킨 먹을까 하면서 그 순간 다른 요인으로 그걸 위로해 주려고 애쓰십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무엇이냐면 아이가 그 슬픔의 순간을 일단 스스로 느끼는 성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 이러한 아픔이 있구나. 내가 무엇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겪지? 그 친구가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 싫었지? 하는 슬픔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어느 정도 슬픔의 시간을 갖고 스스로 성찰을 하고 그 과정 중에 아, 앞으로 다른 아이들한테는 어떤 걸 하면 안 되겠구나, 누구랑 친해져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걸 스스로 알아차리는 시간이 없이 그냥 부모의 섣부른 위로로 그 순간들을 지나가면 우리 아이는 또 다른 친구와 절친이 됐을 때 이전에 반복했던 그 과정을 또 반복합니다. 우리 아이가 슬퍼하는 그 순간의 몫을 본인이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도록 옆에서 바라만 주시면 됩니다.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 자신을 위로하는 눈물을 충분히 흘릴 시간을 갖게 해주시는 것, 우리 아이가 절친과 헤어졌을 때 꼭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 이후에 무언가 같이 산책도 하고 뭐 먹을 것도 사주고 그런 위로의 시간은 그 이후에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이 엄마 결정장애라는 표현 좀 낯설게 들리실 겁니다. 근데 마흔 즈음의 어머님들이 많이 겪으시는 과정입니다. 뭐냐면 너무 많은 것들을 선택하셔야 돼요. 뭐 아이 학원은 보낼지, 뭐 무엇을 먹일지부터 시작해서 입힐지까지 많은 것들을 어머님들이 선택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심신이 지쳐있는 와중에 이전처럼 잘 선택을 못하고 결정들을 자꾸 늦춰지게 됩니다. 그러면 또 선택해야 될 것들이 누적돼서 쌓이게 되죠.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는 것을 엄마 결정장애라고 하고요. 이런 것이 누적이 되면 엄마로서의 자존감도 상당히 낮아지게 됩니다. 이 엄마 결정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팁으로 지금 빠르게 속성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묻지 않는 겁니다. 묻지 마라. 네, 무엇을 묻지 않는 거냐면, 예를 들어 우리 아이 학원을 어디 보낼지 고민했다고 하겠습니다. 옆집 아줌마한테도 엄마한테도 물어보고 뭐 학원도 다니보고 결정을 했습니다. 아, 수학학원은 뭐 학원비도 그렇고 아이 시간도 그렇고 여기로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일주일 동안 고민했으면 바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꼭 물어보시죠. 누구에게? 아이 아빠에게. 우리 아이의 아빠가 나만큼 학원에 대해서 고민했습니까? 고민 안 했으면 물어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선택하시면 돼요.
나보다 더 고민한 사람이 있으면 물어보셔도 됩니다. 나보다 더 전문가에게는 물어보셔도 돼요. 그렇다고 마냥 물어볼 수만은 없습니다. 그것도 기간을 정해야 됩니다. 일주일짜리 고민인지 세 시간짜리 고민인지 그 고민 안에서는 인터넷 찾아보고 누군가에게 도움 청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본인이 선택한 대로 더 이상 물어보지 말고 행동에 옮기셔야 됩니다. 두 번째, 평소에 선택지를 줄여야 됩니다. 자, 선택지를 줄여라. 무엇이냐면 내가 고민할 거리들에 대한 선택지를 줄여나가야 됩니다. 엄마가 너무 많은 선택지를 가지고 있는 것 자체로 상황이 버겁게 됩니다. 한번 엄마가 그동안 고민하고 선택했던 것들의 목록을 적어보십시오. 목록을 적어보고 이건 이제 내가 선택하지 않아도 되는데 하는 것들은 집안의 다른 식구들에게 넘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이제부터 매주 금요일 저녁 식사는 그냥 알아서 한다. 그러면 지금까지 해왔던 금요일 저녁 식사에 대한 고민은 사라지는 겁니다. 괜찮습니다. 아이들은 더 좋아합니다. 그냥 마음껏 라면 끓여 먹고요. 뭐 아빠랑 얘기해서 피자 시켜 먹고 합니다. 그럼 나는 이마만큼 선택지를 줄인 만큼 더 중요한 것에 대한 고민을 하시면 돼요. 우리 아이에 대한, 또 나에 대한 고민을 하고 선택을 하고 그 시간을 나의 것으로 만들면서 선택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너무 많은 것들을 선택하셨다면 선택지를 이제 줄여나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선택했어요. 엄마는 선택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행동에 옮기지 않습니다. 아, 이 학원에 보내야 되겠네 라고 다 결정을 했어요. 그럼 가서 결제를 하는 겁니다. 이게 선택의 끝이 됩니다. 행동을 옮김으로써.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반응하는 행동의 속도가 늦어지면 그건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아직 결정을 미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행동까지 가는 시간이 늘어지느냐? 우리 아이에 대한 고민이기 때문에 혹시 잘못하면 어떡하지? 실수하는 건 어떡하지? 라는 고민 때문이에요. 그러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동에 옮기지 않으면 그 문제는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대부분의 선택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양한 변수가 생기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또 선택하고 또 행동합니다. 선택의 여정에 있어서 선택의 시간과 어떤 그 고민의 여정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시기보단 빠르게 선택하고 행동에 옮기는 데 에너지를 더 쓰셔야 됩니다. 행동에 옮겨도 또 다른 변수가 생기고, 그럼 그 변수를 또다시 다른 행동으로 옮기는 데 에너지를 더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행동한 바가 어떠한 결정이 되고 그것이 무언가 작은 성취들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시지 않는 어머님들도 어느 순간 직장을 가져야 될까 말아야 할까 이제 고민을 하시기도 하고요. 또 직장맘인 경우 잠시 직장을 그만둘까를 이렇게 고민들을 하십니다. 직장을 가지신 분이라면 그 고민하실 때 계속 본인의 분야를 더 전문가답게 개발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니시지 않았는데 다니고 싶다라는 고민이 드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직장을 가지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워킹맘 괜찮습니다. 단 슈퍼맘은 아닙니다. 슈퍼맘이라는 게 정말 직장일도 완벽하게 하고 가정일도 완벽하게 하고 양쪽 일을, 양쪽 다를 완벽하게 하려는 것만 좀 낮추시면 됩니다. 그건 이상적인 표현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실수도 있고 부족하지만 지금 힘 닿는 부분에서 엄마의 역할, 또 나의 직장인으로서의 역할을 해 나갈 마음이 있으시다면 저는 그 길을 쭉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이들이요, 학년이 올라가면서 엄마든 아빠든 사회에서 인정을 받고 어떤 전문가로서의 모습을 보이는 엄마 아빠의 모습에 대해 존경스러움을 갖습니다. 아이들이 존경심도 갖고 나도 나의 길을 찾아 나가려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현재 상태를 유지하시거나 아니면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꼭 직장일이 아니라도 자기 개발은 멈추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 유의하실 점은 아이가 저학년일 때는 가령 직장일을 하다가 아이 학교에 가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학부모 상담 주간이라는 것이 있고 또 학부모 공개 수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 뭐 운동회 같은 것이 있겠죠. 그때는 조금 어떤 뭐 번거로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시간을 직장에 시간을 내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시겠지만 연차를 내거나 반차를 내서라도 그때만큼은 학교에 와서 아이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고요. 일, 이 학년 혹은 삼 학년 시기까지만 꼭 학교에 가야 되는 순간에 학교에 가는 것 정도만 해주시고요. 그 이후가 되면 아이의 의견을 듣고 갈지 말지, 그래도 오길 바란다면 가주시고 괜찮다 하면 마음 놓으시고 엄마의 일, 자기 개발, 또 전문가로서의 어떤 과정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서 성취감도 맛보실 거고요. 그 성취감이 또 다른 자존감에 긍정적 영향을 주실 겁니다. 톡마미 우리 어머님, 아버님 함께한 시간, 어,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실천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실천할 거리들 말씀드렸습니다. 뭐 삼십 권 책 읽기부터 시작해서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훈육하는 과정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리고 더더욱 마흔 시기 중간 항로에서 자기 자신을 찾는 여정 어떻게 해나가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다 하진 못해도 이 중에 와닿은 것 한 가지만이라도 꼭 실천하시길 바라고요. 그 작은 실천이 결국 나를 변화하게 해주고 나를 성장하게 해주고 나를 어른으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응원드리겠습니다.